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 화면이 잘 보이시겠죠? 네. 그, 어, 먼저 마가복음 통독 또 함께하기로 결단하고 여기 오신 여러분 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저희가 딱 이제 어제였죠? 어, 어제 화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딱 팔 일간 마가복음을 하루에 두 장씩 어, 총 십육 장의 마가복음을 읽어가는데 어, 마가복음을 읽고 묵상함으로 또 크리스마스 블레싱에 참여하신 여러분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설명드렸지만 저희가 크리스마스 블레싱 이전에 이렇게 마가복음서를 읽는 이유는 뭐 다른 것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가서 예수님 사랑 전하러 가는데 그 예수님의 행적이 어떤 것이었는지 좀 살펴보기 위해서 어, 이렇게 마가복음 통독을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마가복음 개관 짧게, 어, 오늘은 마가복음에 대해서는 좀 짧게 진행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이, 마가복음이 대략 어떤 책인지, 좀 어떤 걸 염두에 두면서 읽으면 좋은지, 어, 그래서 좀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가복음 개관 시작합니다. 먼저 마가복음의 저자는 누굴까요? 네, 답이 나와 있죠? 네, 마가 요한입니다. 마가 요한. 여기에 있는 요 마가 요한이라는 요한은 그 요한복음의 요한이랑은 다른 사람입니다. 어, 베드로가 여기 베드로전서에 나왔지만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했던 것처럼 내 아들이라고도 표현했던 마가 요한이 저자로 어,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저작 연대는 언제일까? 어, 학자들은요, 에이디 칠십 년 직전쯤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칠십 년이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어, 제가 그 엠앤엠과 노크에서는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저희 그 고서검증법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고서검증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어, 어떤 책이 어, 실제로 그 정말 이걸 역사적으로 믿을 수 있느냐, 이걸 판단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실제 사건과 원본이 얼마나 그 기, 간격이, 기간 간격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또 원본과 사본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가복음이 저, 저작됐을 때를 아마 에이디 칠십 년으로 예상합니다. 어, 근데 예수님이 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던 때를 에이디 삼십 년 전후, 에이디 삼십삼 년 전후로 이렇게 보고 있다 보니까 그럼 불과 몇십 년 지나지 않았을 때 이 마가복음이 쓰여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어, 그 말은 이 마가복음이 쓰여질 때 예수님을 직접 눈앞에서 봤던 사람들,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생생히 살아있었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 마가복음이 만약에 가짜였다, 지어낸 거였다라면 이 마가복음이 널리 흥왕하고 왕성하게 되기는 너무 어렵다. 왜냐면 조금만 거짓말을 써도 야, 이거 내가 그때 사건 내, 내가 봤다. 아니면 적어도 우리 아빠한테 들었다. 내가 뭐 내가 내가 좀 경험했다. 목격했다. 그 현장에 있었다. 이런 할아버지들이 있었을 텐데 그걸 막 지어내서 쓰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알 수 있는 것은 어, 복음서 성경 말씀은 특히 신약 성경 정말 우리가 아, 이건 진짜 다른 여타 고대 서적들 여러 고서들과 검- 어, 비교해도 교차 검증해도 굉장히 믿을 만한 역사적 사료로서 믿을 만한 자료가 뭐가 마가복음이다. 여러 복음서들과 신약 성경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살펴볼 것은요. 에이디 칠십 년이라고 해서 어, 사실 이 연대가 조금씩 계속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어, 마가복음이 아니라 마태복음 마, 나- 마태 우선설이라고 해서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을 것이다 라는 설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학계에서는 신학 학계에서는 어, 마가 우선설이 어, 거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이 아마도 제일 먼저 쓰여진 복음서였을 것이다 라는 어, 설이죠. 어, 뭐 이것에 대해서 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냥 아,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 쓰여진 책이구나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표제, 타이틀. 그럼 마가복음의 제목이 뭘까요? 마가복음의 제목 마- 마가복음이지 할 수 있는데 어, 실제로는 처음에 이 마가복음이 처음 쓰여졌을 때 이렇게 두루마리 형태나 이렇게 기록되어서 저- 전달됐을 때는 종이에 그때는 이게 마가복음이라고 쓰여 있진 않았습니다. 어, 사실은 책의 제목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인데요. 어, 괜찮으신 분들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게 사실은 제목이었는데요. 어, 이 문장은 사실은 지금 보면 어떤 어, 완벽한 문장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관사도 없이 명사로 시작하고요. 또 동사도 등장하지 않는 문장입니다. 이 시작, 이 아르케, to 막 이러면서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인데 어, 근데 이거를 이제 해석하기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이 아르케라는 단어의 뜻은요. 시작이라는 기원이란 비기닝 어, 이라는 뜻이 있을 수도 있고 오리진이라는 뜻이 있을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요 기초나 입문이라는 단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책 제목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 책의 제목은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밑에 초록 글씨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기초 입문. 어, 실제로는 마가복음이라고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읽고 있지만 어, 실제로 마가 마가 이 저자가 썼던 이 책의 제목은 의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기초다, 입문이다 라는 의미로 이 책의 제목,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책의 가장 중요한 표제이자 주제라고 생각하면서 읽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게 마가복음이 일 장 일 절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이 바로 요 내용이다. 이 책의 흐름과 어떻게 보면 큰 줄거리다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기초 입문입니다.
어, 좀 재밌는 내용인데요. 마가복음의 주요 어휘가 있습니다. 어, 가장 마가복음에서 뭐 가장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 주요 어휘 중 하나가 거, 곧이라는 단어입니다. 곧. 어, 이 헬라어로는 유투스라는 단어인데요. 무려 사십일 회, 그리고 이제 사 장 삼, 일 장 삼 절에서는 이 형용사로 사용되어서 이것까지 포함하면 총 사십이 회나 이 곧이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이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즉시, 곧바로, 영어로는 immediately라고 쓰- 어, 바- 번역된 이 단어인데요. 이 용어가 보시면 이제 이미 여러분 일 장, 이 장 또 어떤 분들은 삼 장, 사 장까지 읽으셨을 텐데 살펴보시면 곧, 즉시, 곧바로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사용된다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용어가 이렇게 많이 쓰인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뭐 즉시, 즉시, 곧, 유투스, 유투스 이렇게 쓰인 건 아니니까. 근데 그 의미는요. 그만큼 이 마가복음의 전개가 매우 빠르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별명 중 하나가 행동의 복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행동의 복음. 빠르게 움직이고 빠르게 행동하고 뭔가 빠르게 전개되는 것들. 그래서 이 곧, 이 즉시, 곧바로 이 단어가 빈번히 사용되는 이유, 이, 어, 사용되기 때문에 이 단어와 함께 엮어진 에피소드들, 여러 예수, 예수님에 관련된 여러 에피소드들이 등장하는데 이 에피소드들이 곧이라는 단어, 단어와 함께 굉장히 간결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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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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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시, 곧바로. 자, 이런 요- 묘사들은요, 예수가 갈릴리 전역에서 병자들을 치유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그걸 통해서 명성을 얻어가는 열광적인 속도들을 막 만들어냅니다. 이 내러티브들 읽어가다 보면 굉장히 모든 것들이 빠르게 진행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이 마가복음의 특징인데요. 어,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들에 비해서 더 예수님이 피곤해하고 분노하고 숙고하고 고민하는 모습들을 좀 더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더 인간적인 모습들을 묘사하려고 한 의도하는 어, 이 책이 바로 마가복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자, 요것도 염두에 두시면서 자, 그럼 마가복음의 주제는 무엇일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 어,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마가복음의 주제라는 거죠. 제자들이 따라야 될 고난과 희생의 모델, 바로 그 제자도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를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가복음의 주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마가복음 통독 포스터에도 저희가 써놨던 말씀인데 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어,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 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했다. 저희 어, 이제 엊그제였죠. 그 고린도 전서 오십 쇼를 통해서도 여러분 다 들으셨는데 대속물. 어, 우리가 죄의 종으로 죄의 노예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것들을 대신 속하여 주려고, 대신 속전을 치르려고, 대신 그 값을 치르, 치르려고 했던 그 대속물이 되셨던 예수님. 어, 그 예수님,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 대신에 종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 크리스마스 blessing 이제 전까지 어, 우리가 섬기러 가는데, 아, 그치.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그치, 우리가 크리스마스 blessing 이제 섬길 텐데, 그래, 내가 섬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야. 고난의 종으로 오셔서 나를 섬겨주셨고 어, 섬김의 종이 되었던 섬김의 모습이 되었던 그 고난의 종이 되었던 예수님의 그 섬김 때문에 내가 이걸 섬기는 거야 라는 어, 생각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서 크리스마스 blessing을 준비하고 또 크리스마스 blessing에 그렇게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가복음의 구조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글이 엄청 많은데요. 어, 이제 뭐 다 설명해 드리진 않고 좀 간단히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마가복음은요, 어, 지리적 배경에 따른 삼막 삼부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갈릴리, 그리고 상경기, 예루살렘이라는 이 지리적 배경에 따라서 제일 막 갈릴리 그리고 그 지- 주변 지역 사역, 제이 막 상경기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십자가의 길, 제삼 막 예루살렘에 와서 진행되는 사역들. 그래서 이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갈릴리 지역에서 일 장 십사 절부터 팔 장 이십일 절, 팔 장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여기까지 진행됩니다. 갈릴리에서 진행되는 말씀. 그리고 이것이 마무리된 다음에 상경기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면서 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면서 이 사마리아, 가이사랴 요 지역에서 여리고에서 진행되는 요 내용들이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십 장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상, 상경한 이후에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에 대해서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마지막 부분이 요 부분에서 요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일 막은요. 마지막으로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 종결 기적으로 이 일 막의 종결 기적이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시는 기적이 나옵니다. 또 이 이 막에서는 상경기에서는 여리고에서 맹인 바디매오를 고치는 기적이 마지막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고난의 종으로 예수, 예, 오신 예수를 어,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어, 그 땅 가운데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맹인된 우리의 인생들에게 어, 그런 또 당시의 사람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눈 뜨, 너희가 눈을 뜨고 있는 것 같으나 예수가 오셨음에도 고난의 종으로 이제 예수를 너희가 알아보지 못하고 죽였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어, 좀 더 잘 보여주고 싶었던 어, 저자 마가의 마가 요한의 그 의도는 아니었을까. 그래서 이 일 막과 이 막 마지막에 맹인사 맹인이 곧 눈을 뜨게 되는 이 사건들을 배치해 놓은 것은 아닐까. 어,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보시면 마가복음 전체 내용의 약 삼분의 일이 어, 무려 삼분의 일이 기적에 관한 기사입니다. 어, 기적에 관한 기사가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마가복음이라는 거죠. 어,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기적을 행하시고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이 어, 이 복음서를 통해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내용은 아니었을까. 그래서 아까 나왔는데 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책의 제목은 어쩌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기초 인물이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내가 설명한다. 어, 어쩌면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눈을 뜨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기적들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실려 있는 것이 이 마가복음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가복음 개관을 간단하게 마쳤는데요. 어, 이제 앞으로 좀 시간이 지나면서 마가복음 통독을 마무리하고 이제 조금 쉬었다가 일, 어, 이제 내년 일월부터 또 이제 새롭게 통독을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어, 마가복음 외에 다른 복음서들 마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들이 있는데 각각의 저자들이 다르고 그래서 조금 바라보는 관점과 좀 더 염두에 두는 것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그런 것들이 나중에 또 다음 이제 복음서들을 또 읽어 나갈 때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가복음 개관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마가복음 읽어 나가시면서 아까 얘기했던 건 좀 염두에 둬야 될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읽으면 좀 더 재밌지 않을까. 마가복음 통독, 어, 아까 그때 전사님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요거 나온다. 어, 요, 요 기사네? 그런데 진짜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용들 흐름이 구조가 이렇게 바뀌네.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서 읽어 나가시면 좀 더 재미있게 마가복음 통독을 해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마가복음 통독을 통해서 어, 예수님 고난의 종으로 예수님을 묵상하고 크리스마스 블레싱을 어, 말씀으로 말씀과 기도로 잘 준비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어, 기도하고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통독 끝까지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